자전거 라이딩의 충격으로부터 손을 보호하는 ShockStop을 소개합니다. ShockStop은 핸들과 포크를 연결해주는 조향부의 stem이라는 부품이 바로 서스펜션 역할을 하는 것인데요. 일반적인 stem의 경우 바퀴로 오는 충격이 손, 팔 등으로 전이되면서 받게 되지만 ShockStop은 상하 육 도 정도의 travel로 충격을 흡수해줍니다. 이 정도면 일반 stem에 비해 절반 이상 충격이 줄어드는 정도라고 합니다. 핸들바 내부에는 고무탄성 성향의 elastomer가 적용되어 있고요. 라이딩 스타일에 따라 교체가 가능합니다. 또한 작동부 내부에는 카트리지 베어링이 삽입되어 파손의 염려도 덜어주고요. 각도는 육 도와 삼십 도 두 가지로 출시되며 무게는 이백삼십팔 그램, travel은 일에서 이 센티미터이며 내년 삼월 정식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라이더의 충격을 보호하는 Redshift의 ShockStop 서스펜션 stem이었습니다.